배고파?
배고파.
하나 하나 물어.
이렇게 되면 네가 편집할 게 너무 많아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다 똑같아.
너무 배고파.
진짜? 야, 나도 그 쌀과자 하나만 줘.
아, 너 나중에 편집할 때 이런 거 다 넣어줄 거야? 이런 direction?
편집하는 거 봐서 왜?
아니, 나중에 까먹을 것 같아서 계속 보려고.
다리를 충분히 넣었어?
응.
그럼 편하게?
나중에.
자, 드디어 오늘 right now 우리가 거울이 너무 거슬리네. 거울을 아래로 내려놔야겠다. 그래도 거슬리는데?
일로 치울까? 일로 일로.
그렇게 하니까 딱 좋다. 이렇게 하고 얘를 내리자.
안녕.
안녕. <laughs> 오늘 우리는 생얼로 월요일 아침 대바람부터 화장을 시작할 겁니다. 제 친구 이름 뭘로 할 거야? SH님이 이렇게 와주셨어요. 제 친구고 교회 친구예요. 그래서 제가 예고드린 대로 여러분이 많이 요청을 하셨더라고요. 친구를 모셔서 해봐라. 근데 제가 생각을 한 게 그냥 무의미하게 친구한테 해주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제가 화장을 하면서 이 친구가 배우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쇼핑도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제가 일부러 비싼 화장품을 전혀 권유하지 않았어요. 전혀 권유하지 않았고, 오히려 저렴한 타겟 같은 데 가서 연습할 용으로 먼저 시작을 하면서 좋은 제품들을 제가 좀 추천을 했습니다.
저렴한데.
그래서 오늘 제가 하는 대로 이 친구가 그대로 따라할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또 오늘 월요일 아침 데일리인데 <laughs> 스모키를 원합니다. 비가 온다고 이 친구가 기분이 우중충한지 <laughs> 네, 스모키를 원해서. 그리고 얘기할 때 요거를 봐야 돼?
음.
여기 거울을 보는 게 아니라 거기 이렇게 그 렌즈를 봐야 돼.
아.
그래서 오늘 데일리 스모키 느낌으로, 그리고 제가 좀 화장품도 몇 개 있거든요. 그거를 최대한 응용하는 화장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피부 화장부터 할 건데요. 피부 화장은 이 친구는 지금 프라이머를 끝내놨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프라이머가 뭐가 아무것도 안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는 프라이머를 먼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이 친구는 지금 프라이머를 끝내놨어요. 너가 바른 건 뭐예요? 이거 느낌을 말해봐.
음. 제가 바른 건 이거고요.
이코스메틱스 프라이머예요. 근데 프라이머가 저희가 이코스메틱스가 두 개가 있어요. 이게 있고 흰색 있고 분홍색이 있는데, 그 흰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렌즈에다 보여줘. 흰색 같은 경우는
내 유튜브 좀 봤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면 됐어. 흰색 같은 경우는 제가 여름에 수분크림 없이 그냥 기초 단계 훌쩍 뛰어넘고 스킨만 훅 뿌리고 그렇게 하는 제품이고, 겨울에도 이거는 수분감이 많아.
음,
그래서 그냥 스킨만 훅 뿌리고 이거 수분거 뭐 기초 다 뛰어넘고 이것만 바르고, 요게 세럼하고 프라이머하고 같이 되어 있는 거거든.
어,
그래갖고
이거 좋아요.
되게 촉촉하고 본드 같지?
음.
약간 바를 땐 로얄 젤리?
바를 땐 되게 끈적끈적거려서 흡수 안 할 것 같은데 되게 촉촉해요.
되게 촉촉하고 진짜 딱 뭐지? 본드 같은 역할. 근데 지속력을 높여준다는 거나 모공을 줄여주고 이런 느낌 솔직히 없고, 그냥 기초 단계를 뛰어넘을 수 있어서 좋아하는 제품이고, 그리고 수분감을 많이 주니까 좋아하는 제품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모공이 없어요. 모공이 없기 때문에 겁나 부러운 피부. <laughs> 모공이 없어갖고 그냥 수분감만 잘 주고 속건조가 나타나지 않게 그렇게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우리 둘 다 이제 뭐를 할 거냐면 바로 이 프라이머 워터를 뿌릴 거예요. 프라이머 워터는 스프레이로.
그렇게?
얼굴 전체 그냥 뿌려.
두드려요?
네, 두드립니다. 근데 너 SPF가 없지 않아 지금?
어.
근데 어차피 비어서 우리 오늘 SPF 그래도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안 들어있어?
거기 안 들어있어. 너 오늘 쿠션 하나도 안 갖고 왔어?
음.
그러면 이게
오늘 엄청 껌껌해. 그냥 해.
SPF를 충분하게 줄 거예요.
나 이거 발라보고 싶어.
발라 발라. 이게 SPF가 있으면서 너 내 인스타 봤어?
응.
인스타에 내가 이거 완전 1위라고 했던 거 알아?
어, 어.
근데 이 코스메틱스랑 이 프라이머랑 하면은 좀 뭐랄까 블렌딩이 힘들더라고. 너무 둘 다 본드 역할을 하니까 너무 이렇게 블렌딩이 잘 안 되고 뻑뻑해.
아.
근데 한번 해봐. 이게 모공 프라이머를 따로 더 썼습니다.
발라봐.
그리고 이 친구는 세럼 프라이머로 수분감을 한 번 더 줬고요. 뭘 할 거냐면 이 친구가 쉐딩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쉐딩을 할 건데, 자, 내 쉐딩을 봐봐. 여기 끝에서. 그리고 턱, 여기 턱이랑 여기 중간 있지?
음.
턱을 이렇게 깎아준다 생각하면 돼. 그리고 눈 여기 동공에서 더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여기를? 음.
동공 여기에서 끝난다고 생각하면 돼. 근데 나는 너무, 너무 넣진 않고 그냥 요 정도? 완전 소량으로 하면은 좋은데 여기가 깊어 보이면은 사람의 인상이 되게 세련돼 보이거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하고 코도 나는 특히 동그랗잖아.
음.
여기를 막 깎아줘. 근데 너 같은 경우는 코가 약간 길어. 얼굴에 비해서.
음.
그러니까 여기를 한번 중간 끊어주면 좋아. 그리고 너는 코가 이렇게 되게 좁다? 나는 되게 여기가 넓은데 넌 되게 좁아.
음.
그래서 한번 해봐봐.
똑같이?
응. 여기.
이거는 <clears throat> 컨실러.
핏미. 카페. 없어서 못 썼잖아.
음.
타겟에서.
그 좀 덜어?
어? 아, 어차피 우리 다 파데로 블렌딩 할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 이렇게. 그래서 귀 끝에서 이렇게 내려. 너무 옳지. 너무 깊게 내리면 안 돼. 동공에서 끝나야 돼.
어. 하고
턱.
턱.
그리고 여기.
아이고.
아, 괜찮아. 그리고 여기 내가 한 대로 계속 해봐봐.
조금 더 묻혀요? 아니면
아니, 그대로 해봐.
하나, 둘,
응.
하나, 셋.
이렇게 하고 코.
턱, 턱, 턱.
응. 근데 너는 나랑 얼굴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부가적으로 좀 더 할 거야.
나이.
근데 우선 내가 한 대로 해봐봐.
응.
응. 이렇게 하고 한번 끊어줘.
아, 여기.
한번 끊어주고.
여기 밑에도 해?
너는 그렇게 안 동그래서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 한 번만 끊어줘. 그렇게 하고 너는 부가적으로 나는 얼굴이 되게 동그랗잖아. 근데 너는 여기가 약간 발달됐거든?
응.
그래서 앞에 거울 봐봐. 여기를 이렇게 한 번 더 해주고 여기서 이렇게 안으로. 그 다음에 너가 해봐봐. 그렇게 됐지.
응.
이렇게 했으면 나랑 다른 건 여기를 좀 더 깎는 거지. 안쪽으로 더 들여 보내주고. 나는 내 스틱 파데로 할게.
그런 다음에 응.
너가 쓰는 스틱 파데는 뭐야? 소개를 해야지.
제가 모노님과 같이 쇼핑 가가지고 사온 <laughs> 스틱 바데는 이거예요.
엘프의 moisturizing 스틱 파데고, 나는 오늘 아월글래스를 쓸. 보면은 블렌딩을 하기 전에 이 자기 색깔이랑 같은 색깔이지. 여기를 거울로 봐봐. 거울로 보면 이렇게 턱 밑에만 이렇게 그어줘.
음.
그러면 너도 턱 밑에만 그어줘.
이거 합쳐줘도 돼?
살짝 합쳐줘도 돼. 그 부분. 그렇게 하고 이제 블렌딩을 할 거야.
하고
그래서 물을 먹여놓은 스펀지잖아.
네.
블렌딩 할 때 넌 이렇게 넓적한 부분을 하고 난 여기 동그란 부분을 할 거야. 이거 왜냐면 지금 모양이 다르니까. 그게 내가 항상 쓰는 스펀지인데 쉐이딩 블렌딩 할 땐 그 면을 쓰거든. 물 먹인 스펀지로 끌어줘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꼭 목 부분도 블렌딩을 해줘야 돼. 물을 묻히면은 블렌딩이 좀 더 쉽고 그냥 안 묻힌 스펀지보다. 그리고 이게 컨실러기 때문에 보통 파데보다는 좀 더 이렇게 피그먼트가 되게 발색력이 좀 더 진하거든? 근데 물먹인 스펀지를 쓰면 그걸 좀 완화를 시켜줘. 근데 효과는 좀 나. 손 부분은 손가락으로. 아니, 코 부분은 손가락.
근데 이런 데가 잘 안 펴지는 것 같아. 남아있는 것 같아.
왜 그런지 알아? 네가 그 프라이머를 두 개 써서 그래. 내가 그렇더라고. 근데 어차피 파운데이션으로 다 나중에 올릴 거잖아.
아, 어.
그 상관없어. 여기 부분 특히. 여기 귀 밑에 부분도 잘 블렌딩 해야 돼. 코 부분은 요 손으로 이렇게 블렌딩.
이렇게 축으로.
요 가운데 부분을 놔두고 요 가생이들. 이제 외곽 부분 해놓은 거를 제외한 부분을 긋는다고 생각하면 돼. 자기 피부에 맞는 색깔을. 이렇게 세 개. 코 부분, 코 중간 부분 해주고 이렇게 요 부분. 우리가 지금 어두운 부분을 안 한 부분 있지. 봐봐. 어두운 부분을 웬만하면 안 건드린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너 moisturizing 그 스틱 파데는 그걸로 샀지? 내추럴? 색깔 내추럴?
내추럴.
다 됐어?
네.
너 여기 옆에 안 해.
아,
여기. 그래서 브러쉬를 물먹인 스펀지를 써도 되는데, 나 같은 경우는 파운데이션은 브러쉬를 쓰려고 하는 게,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쓰면 커버력이 더 올라가.
음.
그래서 이거 너가 쓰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마른 걸로 그냥 쓰는 거야? 근데 컨실러 이거 안 써?
마른 걸로. 컨실러 맨 마지막에.
메이블린? 아, 그래. 난 맨 처음에 했는데?
맨 처음에 해도 돼. 상관없어.
음,
근데 지금 쉐딩을 빡세게 해주고 있으니까 그 순서를 지키면 좋지. 그래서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이제 블렌딩 시작을 하는 거야. 이 브러쉬를 쓸 때 중요한 거는 커버력이 필요 없는 부분 막 돌려서 블렌딩을 하고, 그리고 커버력이 필요한 부분은 눌러야 돼.
음, 근데 너는
누르고. 커버력이 필요한 부분이 따로 있어, 얼굴에서?
여기다 김이 있고, 음.
아, 그런 부분 눌러. 돌리지 말고 눌러. 나 같은 경우는 모공이 좀 있기 때문에 모공 부분 누르는 편이고,
그럼 여기 눈도 해?
눈은 그냥 이렇게 한번 스쳐, 이렇게. 서로 너무 동떨어지지 않게.
되게, 되게 화장 진해 보이는데 이게 다 먹어?
다 먹어. 봤잖아, 그때 내가 해줬을 때. 그리고 스모키는 화장이 좀 진해야 돼. 너무 옅잖아?
음.
그러면은 좀 이상하더라고. 제일 그 스모키는 좀 화장이 겹겹이 잘 쌓아줘야지.
그러니까 우리 윤곽 해놓은 거 위에다 발라도 되는 거지. 전체적으로 그냥 다.
그래도 되는데 윤곽의 그 뭐라 해야 될까? 효과를 보려면 그래도 그 검은색 부분은 웬만하면 안 건드리는 게 좋아.
건들지 말고.
특히 밤 화장. 낮 화장은 그냥 지나가도 되거든, 살짝?
응.
그 파운데이션이. 근데 그 스모키 화장이나 밤에 나가는 화장은 좀 윤곽을 남겨두는. 여기 아까 썼던 거 있잖아. 그 스펀지를 한번 이렇게 휙 외곽만 잘 서로 블렌딩 되도록 외곽만 훑어줘.
어,
서로 너무 경계가 확 지잖아. 고기만 블렌딩 했으니까. 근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그렇게 블렌딩을 해주고, 컨실러 있지?
응,
내가 에이지 리와인드 사라 했잖아. 나도 오늘 그럼 그걸 쓸게. 넌 너 거 써?
응,
이 에이지 리와인드는 다크서클 커버 플러스 얼굴에 윤곽을 더 한 번 더 주는 거야. 지금 너가 전체적으로 얼굴이 좀 어두운데? 이렇게 했잖아. 근데 이거를 밝혀준다 생각하면 돼, 얼굴로.
어, 응,
근데 전체적으로 이거를 하이라이트라고 그러거든? 그래서 하이라이트를 해주는데 이제 내 거울을 봐봐. 다크가 확실히 너가 특히 여기 부분이 좀 꺼져 있어.
어, 그러게, 응,
요 부분. 거기를 이제 올려줘야 돼. 거기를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코 밑이 나는 되게 많이 빨개. 그래서 좀 커버력이 올리고 싶은 부분을,
음.
그러니까 이 부분 있지. 요 부분.
어.
요 부분을 전체적으로 이제 한 번 더 하이라이트를 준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나 이걸 처음에 어떻게 쓰는지 몰라가지고 한참 돌렸잖아.
진짜?
응.
응. 절대로 이거는 외곽에다 바르는 거 아니야? <laughs> 안쪽에만 발라야 돼. 그리고 여기 중간 부분 있지. 여기 세모.
어, 어, 어,
거기도 그려둬도 돼. 근데 나는 오늘 커버가 잘 돼서 안 그려뒀거든? 근데 너는 지금 얼굴이 좀 어둡다고 느껴지잖아?
응,
그러면 거기 역삼각형을 그려. 이렇게 하고서 이제 블렌딩은, 컨실러는 항상 블렌딩은 브러쉬로 하면 절대 안 되고 물먹인 스펀지.
응, 어, 아, 응, 응,
근데 아까 썼던 그 부분을 뒤집어서, 그 부분, 난 요 부분. 그래서 거기를 이제 살살살, 눈가는 특히 주름이 많이 지니까 진짜 살살살 블렌딩 해야 되고, 위로 좀 뜨고 블렌딩 하는 게 좋아, 눈가는.
해야 되고.
그러면 그 주름 사이 잘 먹거든? 눈을 좀 위로 치켜 뜨고. 너 확실히 블렌딩이 힘들다는 거 알겠어?
응, 어, 응,
프라이머 두 개 쓰니까? 되게 뻑뻑하지? 그 본드같이 너무 붙어서 그래. 밀착이 너무 잘 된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프라이머를 두 개 그래서 프라이머 두 개 잘 안 쓰거든. 약간 경계가, 봐봐.
응, 어,
경계가 이렇게 딱 보여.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를 한 번 더 뒤집은 데 있지. 거기를 한 번 더 블렌딩을 하는 거야. 그리고 쉐이딩 블렌딩 할 때는 누르는 게 아니라 펴주는 거야, 이렇게. 싹싹. 펴주고 컨실러는 두들겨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같은 경우는 잘 끼거든, 파운데이션이.
응, 응,
되게 잘 신경을 써가지고 블렌딩을 해줘야 돼. 얼굴 전체 세팅을 해야 돼. 전체 세팅 네가 지금 파우더 브러쉬가 없잖아.
어,
그냥 투명 이걸로 돌려갖고, 아니 컨실러 부분 있지, 썼던 거.
응, 어.
거기 이렇게 돌려.
아, 물 묻은 거 써도 되는 거야?
써도 돼.
응,
건조, 그러니까 어차피 겨울엔 건조하니까.
저도 소니아 캐슈입니다. 소니아 캐슈? 이걸로 나도 그냥 오늘 이걸로 쓸게. 어차피 너랑 똑같이 해야 되니까. 이렇게 돌려갖고 그냥 이렇게 얼굴 브러쉬가 있으면 좋은데 아직 연습 중이니까 <laughs> 브러쉬를 너무 많이 사면 안 좋잖아.
음,
네가 딱 봐서 내가 필요한 게 뭔 것 같다고 이제 느끼면 그때부터 브러쉬를 사면 되는 거거든.
음.
얼굴 확 달라졌네. <laughs> 다 했어? 세팅?
여기 위에도 해야 되지.
근데 어차피 겨울이라서 그렇게 꼼꼼할 필요는 없어. 세팅이 중요할 때 꼼꼼한 거는 눈가 세팅이 제일 중요해. 우리는 홑꺼풀이라서 번지니까.
음.
요거 작은 걸로 많이 듬뿍 이렇게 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작은 거.
눈가 할 땐 특히 손에 힘을 확 최대한 빼고, 눈가가 번지면 안 되지만 그래도 주름이 생겨.
네, 다 됐어.
다 됐어? 뽀송뽀송해?
네.
자, 그래서 이제 눈썹을 할 겁니다. 나는 오늘 화장 하다가 만 것 같아, 느낌이. 내 눈은 좀 더 뭔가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은 이 정도로 만족하는 걸로.
배가 고프니까.
끝!
끝.
끝! 안녕! <laughs> 야야야.
센 언니.
완전 센 언니 같아. 어떻게 편집할지 난감하다.